아, 네, 사장님.
아, 예, 예, 사장님 전화하셨어요.
아이고, 바쁘신가 봐요.
아, 아니에요, 아니에요.
아, 저 플로스타 장착하고 계셨어요?
어, 지금 장착이 아니고 뭐 다른 일 하고 있었어요.
아, 오늘은 또 몇 대나 장착하셨습니까?
예. 오늘은 영대 작업했습니다. <laughs>
아, 장착 4일째인데요.
예.
그 가끔씩 영상 보면은 그 우리 저 김 대표님께서 그 우리 그 진터보 장착한 사람들한테 감사의 어떤 그 뜻으로 식사 대접을 많이 받았다고 하는데 저도 아무래도 식사 대접을 우리 남양주 대리점 사장님이나 진터보 사장님한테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.
예. 차가 많이 좋아졌어요.
그 전에도 차가 저는 항상 이렇게 관리를 잘 하고 있잖아요.
예.
근데 그 더 진보됐다고 하나? 오늘 그 김 대표님한테도 내가 문자는 드렸는데,
예.
베라 저도 참 좋은 차라고 생각을 하는데 요즘 진터보 그거 달아놓고 플로스타 달아놓고 더 차가 짱짱해졌다고 해야 되나요?
예. 그런 것도 생기죠. 그리고 사장님이 우선 느끼는 것만 얘기해 주시고, 그리고 나중에 되면은 좀 뭐라 그럴까, 이게 차츰차츰 차가 점점 안정화되면서 뭐라 그럴까, 이게 좀 부드러워지는 느낌도 더해지고 계속 그러거든요.
지금 4일째 느낀 거는 뭐 부드러워진 거는 당연히 부드러워진 거고,
예. 예.
뭐 스타트나 뭐 이렇게 좀 이렇게 치고 나가는 거, 꿈통, 베라는 꿈통 현상이 있어요.
예, 그렇죠.
그게 많이 개선이 됐고,
아.
그다음에 남들은 뭐 200km 뭐 밟는다는데 나는 그거 어디서 밟는지 몰라요.
아, 선생님 그렇게 밟으시면 안 돼요. 예전에 저희가 막 고속도로 새벽에 돌아다니면 차가 없잖아요. 그럼 부하 테스트 한다고 막 밟아보고 했거든요.
어, 그때
근데 그 위험해요. 하지 마세요. <laughs> 저희가 테스트 다 끝낸 거예요.
나는 그렇게 하라고 해도 못하고, 어제 저기 고속도로 한번 쭉 갔다 왔는데, 한 150km까지는 밟았는데도 아무런 이상이 없더라고.
예. 예, 예. 그죠. 그전 거랑은 완전히 다르죠.
전에 120에서 땡겼거든요.
예.
그래갖고 그 다음날 바로 빼버렸는데,
예.
지금 그런 건 하나도 없어지고, 남들은 언덕에서 그냥 이렇게 쭉쭉 올라간다는데 아직은 그렇지 않은 것 같고,
예. 음.
차가 많이 그 짜랑짜랑해졌다고 해야 되나?
막 그게 안정화된 느낌이죠?
예, 네, 남들이 뭐 조용해졌다고 그러는데 제 차는 조용해졌다는 것보다도 좀 더 짱짱해졌다고 해야 되나?
예.
그런 느낌?
그거는 사장님, 제가 사장님 뭐야 오셨을 때 막 여기저기 보면서 막 설명드렸는데 차가 워낙 관리가 잘 돼 있잖아요, 사장님 차가.
예.
예, 그래서 아마 그 부드러운 거나 그런 건 원래 차체도 좀 너무 깨끗한 상태라 제가 사장님 차 본네트 열어보고 깜짝 놀랐다니까요. 그 광이 나 있더라니까요. <laughs>
아, <laughs> 저는 시간만 나면 이렇게 닦아요. 소리도 굉장히 예민해하고 모든 면에서 뭐 밑에서 올라오는 소음이나 뭐 쇼바나 뭐 이렇게 뭐죠?
예.
그 부싱 같은 거 그런 소리에도 제가 굉장히 민감해서
예. 음.
근데 아, 차가 많이 좋아졌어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
지금 현재 상태로는 이렇게까지밖에 대답을 못하고,
아, 지금도 충분해요, 사장님. <laughs>
그리고 그 연비 문제는 저는 크게 신경은 안 쓰는데, 어차피 3000cc 몰면 연비에 크게 신경은 안 써요.
예. 예. 예.
근데 연비, 그때 연비는 그때 제가 사장님한테 끌고 갈 때 13.6km 나왔었죠. 예.
13 저한테 왔을 때 제가 봤을 때는 13.1.
13.1.
예.
차를 좀 세워놔서 좀 떨어졌구나. 그때 인천에서 출발하면서 리셋해가지고 간 거거든요.
예. 예.
그때 내가 사장님 그 저쪽 그 가게 앞에 도착하기 전에 저쪽 그 슈퍼 앞에다 차 대놓고 전화했었잖아요.
그쵸. 거기서 한참 있었죠.
그때 딱 보니까 13.9km 나오더라고.
음.
그래갖고 어차피 차 세워두면 뚝뚝 떨어지니까.
그쵸.
그래서 갈 때는 별 못 느꼈어요.
예.
못 느꼈고 어제 이제 그동안 좀 이제 운행을 했으니까 그때 그 김포 그러니까 아니 저 어디지?
예.
어디야 어디야 어디야. 영종도 공항 간다고 그랬었잖아요.
예예예.
그렇게 돌고 왔는데 이제 좀 그 어차피 그 흡기배기 청소는 다 돼 있었으니까 연료 필터까지 다 갈아 놓은 상태고 그 합성유도 다 갈아 놓은 상태였으니까
예예. 예.
그 준비는 돼 있었던 상태인 것 같아요. 플로스타를 달 수 있는 준비?
예.
그리고 조금 이제 그 전에 차가 성질을 갖고 있던 성질이 원래 베라로 돌아오는 느낌?
예.
이게 10년 전보다도 점점점 이제 나이를 먹었다는 것보다도 점점 새로운 그 9년, 8년, 7년, 6년, 5년 전 그 베라로 들어가는 느낌?
음. 음.
그런 느낌을 좀 받았고,
아우.
아직 리뷰가 4일째라서 정확하게 그 정도 기분은 좋았어요.
예.
참 기분,
사장님이 지금 느끼신 게 좀 저희가 테스트한 거랑 제일 정확한 게, 저도 처음부터 연비는 뭐 막 이렇게 막 설명드리기 저희가 애매하다 말씀드렸잖아요.
예,
근데 저희 게 제일 특성이 초반에는 그냥 좀 부드러워졌다 이런 느낌 정도밖에 몰라요.
예,
근데 시간이 점점 가면서 이게 보면은 엔진의 슬러지라든가 뭐 중간에 쌓여있던 걸 조금씩 조금씩 계속 밀어내거든요. 그러기 때문에 이게 점점 차가 변해요.
그러니까 그럴 것 같아요, 느낌이.
예, 예.
그래서 아침에 일찍 전화를 드리려다가, 우리 진터보 저기 저 대표님한테는 통화는 잠깐 전에 했었지만은 뭐 이렇게 뭐 인사하고 그 정도는 아니고 지금 전화 주셨는데 남양주 사장님한테 그 플로스타 갈러 갈 예정이라고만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전화 끊었었거든요.
예. 예. 예.
그리고 진토 그 김진영 대표님하고는 통화가 잘 안 되더라고요.
아, 대표님이 막 그 불질하고 있고 그러면 시끄러워서 안 들려요, 소리가.
그리고 문자를 드려도 대답이 좀 너무 늦으시고 해서 그래도 우리 남양주 대점 사장님이 이제 바로 전화 받으시고 문자도 받아 해주시니까 아까 문자 쓰다가 전화 받은 거예요.
예. <laughs> 예. 아. <laughs>
<laughs> 전화 안 받으셔가지고.
아무튼 너무 감사드리고 사장님. 제가 이따가 저녁에 한번 다시 전화드릴까요?
아니요, 괜찮고요.
예.
저기, 저, 우리 그 실시간 채팅 라이브 방송 있잖아요.
예예예.
그게 제가 업무 특성상 제가
그렇죠. 댓글 달기 힘드시죠.
그 운전 중이라서 될 수 있으면 이렇게 블루투스로도 들으려고 하지만 손님이 좀 적당히 있을 때는 그것도 좀 삼가를 해야 되거든요.
예. 예. 그렇죠.
그래서 어제 그제 못 들어갔어요.
예.
그래서 혹시 이놈의 새끼가 왜 안 들어오지라고 <laughs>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서
<laughs>
네, 그 김 대표님한테도 내 직업 특성상 그럴 수 있으니까 이해해달라고 문자는 보냈는데, 남양주 사장님은 전화 받으셨으니까 이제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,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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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직 지금 느낌은 좋아요. 느낌은 좋고,
조금 더 타보시고 사장님, 그 혹시라도 더 이 중간에 한 번씩 뭐랄까 좀 무거운 느낌이 생길 때도 있어요. 제가 그때 오셨을 때는 잠깐 설명드렸는데, 그런 거랑 뭐 특성이 조금씩 생기면은 아무 때나 괜찮으니까요.
음,
전화 한 번씩 주세요.
음, 그리고 그 진터보 그 플로스타에다가 램제트 그 저 뭐야 그 마우라에다 장착하는 거 있잖아요.
예. 예. 예.
그거 장착하면 어떻게 되나요?
안 하는 게 나아요. <laughs> 예, 저희 거는 뭐가 있으면은 안 좋아요.
아, 그래요? 음,
그 더 뒤땡김이 생겨요.
음.
예.
아, 전에 그 저 모하비 그 램제트 그 장착하고 운전해봤다는 사람 리뷰를 봤는데 그 사람도 좋다는 생각이 들어서.
예. 예전 거는 쉽게 말해서 엔진하고 배기하고 이렇게 압을 맞춰서 하면 좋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. 그때는 그 제품은 그렇고요.
음,
요번 거는 아무것도 안 하시는 게 나아요.
음.
예.
아유, 지금 이 정도에서 이제 조금 더 진화되고 차가 점점 좋아지면 물론 또 제가 전화해서 어떻게 변했다고 말씀을 드리겠지만 4일째 운행하고 있는데 현재 상태는 이렇다는 거.
예. 예. 아무튼 너무 감사하고요. 사장님 이거 뭐야, 사장님 좋은 말 해주셔갖고 이거 그 뭐야 그 영상으로 편집해서 목소리만 나가도 괜찮을까요?
네?
영상으로 편집해갖고 목소리만 나가도 괜찮을까요?
네네. 그건 상관없어요.
아, 예, 알겠습니다. 그러면 이게 영상 나가면 좀 길면 안 되니까요. 제가 끊고 뭐 사장님 괜찮으실 때 제가 전화 한번 드리던가 할게요.
음. 아, 그래요, 그래요.
예, 예, 예.
예.
감사합니다, 사장님.
네, 예.
예.